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애플이 어떻게 보면 정말 우연히 로컬 에이아이를 위한 엄청난 괴물, 그러니까 슈퍼컴퓨터를 만들게 됐는지 그 흥미로운 뒷이야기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하드웨어의 가격표부터 한번 볼까요? 지금 보시는 이 맥 스튜디오 네 대를 쌓아 올린 시스템 가격이 얼마냐면요. 무려 사만 달러입니다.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오천만 원이 훌쩍 넘는 금액이죠. 정말 어마어마하죠.
여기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 생깁니다. 과연 이 시스템이 그냥 비싸기만 한 어떤 신기한 장난감에 불과할까요? 아니면 정말로 인공지능의 미래를 열어갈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려면요, 우리가 잠시 과거로 돌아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동안 잠잠했던 애플의 고성능 컴퓨팅 역사, 그 배경을 좀 알아야 하거든요.
벌써 십 년도 더 됐죠. 애플이 서버 시장에서 완전히 철수했었거든요. 그런데 정말 예기치 못하게 애플이 이 고성능 컴퓨팅 시장에 다시 발을 들인 겁니다. 근데 이게 서버가 아니에요. 바로 데스크톱, 이 맥 스튜디오를 통해서 말이죠. 정말 의외의 귀환입니다.
이 맥스 스튜디오라는 기기가 참 대단한 게 전력 효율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높고 또 거의 소음이 없어요. 보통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시끄러운 장비들하고는 차원이 다르죠. 그러니까 그냥 책상 위나 작은 사무실에 두고 쓰기에도 전혀 부담이 없다는 겁니다.
자, 여러 대를 묶은 클러스터를 보기 전에 먼저 이것부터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최고 사양으로 꽉 채운 맥 스튜디오 딱 한 대. 이 한 대의 성능이 과연 다른 경쟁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일까요?
일반적인 성능 테스트 결과를 보면요. 이게 심지어 두 세대 전 칩인데도 불구하고 엠쓰리 울트라가 동급 최신 엔비디아나 AMD 칩을 꾸준히 이기고 있어요. 정말 놀랍죠.
특히 과학 컴퓨팅 분야로 넘어가면 격차는 더 벌어집니다. 일 테라플롭, 그러니까 초당 일조 번 연산이 가능하다는 이 엄청난 성능의 벽을 소형 데스크톱 중에서는 최초로 돌파해버립니다. 압도적인 성능 우위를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이런 강력한 성능은 당연히 AI 분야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좀 더 규모가 큰 AI 모델을 실행시켜 보면 경쟁 제품들과의 격차를 확 벌리기 시작하고요. 심지어 경쟁자들이 아예 버거워서 돌리지도 못하는 모델까지 거뜬히 실행해냅니다.
이 성능이 워낙 압도적이다 보니까 로컬 AI 워크스테이션계의 람보르기니라는 별명까지 붙었을 정도예요. 뭐 이 정도면 얼마나 강력한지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겠죠?
자, 맥 한 대만으로도 람보르기니급이라는 소리를 듣는데 만약 이걸 여러 대 연결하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아주 핵심적인 신기술이 등장합니다.
그 핵심 기술이 바로 썬더볼트를 이용한 알디엠에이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여러 대의 맥이 가진 메모리를 마치 하나인 것처럼 합쳐서 거대한 램 덩어리처럼 쓰게 해주는 기술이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엄청나게 큰 AI 모델을 돌릴 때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재밌는 점이 있어요. 보통 많이 쓰는 llama 점 씨피피 같은 소프트웨어를 돌려보니까 결과가 좀 황당해요. 상식적으로는 컴퓨터를 더 붙이면 빨라져야 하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속도가 더 느려지는 겁니다. 이게 데이터 전송 방식 때문에 생기는 일종의 병목 잔상 같은 거죠.
하지만 바로 그 RDMA 기술을 사용하는 Exo 같은 소프트웨어로 테스트를 하니까 성능이 말 그대로 폭발적으로 향상됩니다. 거대한 모델에서 초당 서른 개가 넘는 토큰을 처리하는데 이건 에이아이가 단어를 생성하는 속도를 의미하거든요. 정말 엄청난 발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성능이 정말 인상적인 건 알겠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경험이 완벽하기만 한 건 아니에요. 이제부터는 이 시스템을 실제로 사용할 때 마주하게 되는 현실적인 문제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큰 물리적인 한계는 의외로 케이블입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이 썬더볼트 케이블에는 케이블이 빠지지 않게 꽉 잡아주는 잠금 장치가 없고요. 결정적으로 클러스터를 최대 네 대로 제한해버립니다. 더 확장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거죠.
소프트웨어 쪽으로 넘어가면 macOS 클러스터를 관리하는 게 생각보다 골치 아픕니다. 예를 들어서 원격으로 시스템 전체를 한 번에 업그레이드할 방법이 없어요. 기계 한 대 한 대에 일일이 화면 공유로 접속해서 마우스로 클릭을 해줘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 모든 기술이 아직은 아주 최신이라는 점도 기억해야 합니다. 테스트 과정에서 전체 클러스터가 그냥 멈춰버리거나 재부팅되는 그런 버그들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아직은 좀 불안정한 면이 있다는 거죠.
자, 지금까지 이런 놀라운 강점과 또 답답한 약점들을 살펴봤는데요. 그럼 이 모든 것들이 과연 미래에 어떤 의미를 갖게 될까요? 먼저 하드웨어에 대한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죠. 엠쓰리 울트라가 이미 두 세대 전 칩이라는 걸 생각해보면 앞으로 나올 엠파이브 울트라 같은 미래 애플 칩은 머신러닝에 훨씬 더 특화되어서 상상 이상의 성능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과연 엑소뿐만 아니라 다른 유명 AI 개발 도구들도 이 엄청난 속도 향상을 누리기 위해서 RDMA 기술을 받아들이고 업데이트 될 수 있을까요? 소프트웨어가 하드웨어의 발전을 따라잡을 수 있느냐의 문제죠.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애플은 어쩌다 보니 차세대 AI 시대를 위한 정말 강력한 워크스테이션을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그 엄청난 잠재력을 가두고 있는 게 아이러니하게도 바로 오늘날의 소비자용 연결 기술, 즉 케이블이라는 거죠. 과연 애플이 이 딜레마를 어떻게 풀어나갈지, 그리고 이 우연히 태어난 괴물을 AI 시대의 새로운 무기로 만들 수 있을지 앞으로가 정말 궁금해집니다.